이거 핏물 제거했지?
어.
잘 된 것 같아. 꼭 한번 해보세요. 맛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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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민아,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우와, 다민이 최고! 다민이 최고! 꾹꾹. 다민아, 이리 와. 우와, 잘했어요. 간지, 간지, 간지. 앉아봐. 엄마 발 마사지. 꾹꾹.
들고 해. 자, 다민이 이리 와. 잘했어, 다민이 잘했어, 다민이 다민이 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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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고. 앉아있어, 앉아있어. 아빠가 또 얘기할 때까지 앉아있어, 앉아있어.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와. 으, 잘했어. 최고 최고. 다민이
최고. 가, 아빠한테 또 가. 아니, 아빠.
이리 와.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와, 잘했어. 음.
이리 와. 이리 와. 열 번 해보자.
자.
잘했어? 아직 아마 안 했어. 아직. 이리 와. 잘했어. 잘했어. 자, 아빠 아직 아무 안 했어. 응. 이리 와. 잘했죠, 잘했죠, 잘했죠. 잘했죠, 최고. 최고. 아직. 응. 이리 와. 어이 잘한다. 어이
자세 똑바로 앉아줘야 돼.
예쁘게 앉자. 예쁘게 앉자. 이리 와.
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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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고!
이리 와.
아, 아, 역시 우리 아들. 잘했어. 이리 와.
칭찬, 칭찬 더 많이 해줘.
최고! 이리 와.
최고! 이리 와. 아이고, 아이고, 도망간다. 도망간다, 안 돼. 이리 와. 이리 와. 최고. 누나 아저씨 우리 누나 아저씨 안고 누나 아저씨 아빠가 잠깐 데리고 있을게. 알았지? 이리 와. 앉아가 도망간다.
계속 찍고 있잖아. 빨리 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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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어. 틀어야지 얼른.
다, 다민아, 아파트 바, 층간소음 방송 듣고 싶어?
아빠한테 말해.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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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춰, 저, 저,
방송?
방송 틀어줘.
방송 틀어줘.
시작. 방송.
방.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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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방송 틀어줘. 아니, 아파트에서 하는 방송을 아빠가 어떻게 틀어줘?
저, 저, 저,
알았어, 틀어준다.
방송 틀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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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옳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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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시작.
관리사무소에서 층간소음과 관련하여 안내방송 드립니다. 최근 층간소음과 관련한 민원이 점차 증가하고 있습니다.
초집중.
이거 여기다 두자. 잠깐.
날씨적으로 층간소음에 민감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어, 자기야, 더 밀어도 된다.
잘 아시다시피 공동주택에서는 위치 따라서 주민 여러분들께서는 층간소음이 발생하여 이웃에 피해가 가지 않도록 세심한 주의와 협조를
야, 그렇게 집중해서 들을 일이야 이게?
표정을 찍어야지.
당부드리겠습니다. 우리 아파트 관리규약에서 규정하고 있는 층간소음을 발생시킬 수 있는 행위는 다음과 같습니다.
비장, 비장.
아파트 안내 방송. 방송 틀어?
저, 저,
뭐 틀으라고? 어? 뭐 틀까? 뭐 틀어줘? 빨리, 야, 빨리 얘 말로 해봐. 뭐 틀어줘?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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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뭐 틀어줘? 방, 방송?
방.
마, 저, 저,
방송, 알았어.
날씨가 추워질수록.
앉아. 앉아.
저.
응. 으차. 지금 다민이랑 기다려 연습을 하고 있는데 지금 와서 한 사십 분 했거든요. 시간이 금방 가네요. 이렇게 하니까 도움이 되고 매일매일 하면은 좀 효과가 있지 않을까. 그래서 이리 와, 그리고 기다려, 요거를 매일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다민아, 최고다. 나비, 나비, 나비. 다민아. 우와, 나비. 호호호호호. 호호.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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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조심, 조심. 나비 어디 갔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머? 나비야, 이리 와 해야지. 나비. 갔다, 다민아. 왓츠인마이백을 한번 해볼게요. 다 꺼내볼게요. 꺼내 쓰고 있거든요. 이거로 붙였거든요. 그래서 이것도